안녕하세요. 대박난 박약사입니다. 오늘 매매는 그 우리 대박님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요사이 정말 대한민국의 그 주식시장이 정말 뜨겁습니다. 유월 십이일 날 그 선물 옵션 그 만기날인데요. 오늘 흐름을 보니까 선물 옵션 그 만기날이 다가와도 그렇게 큰 변동성은 없을 듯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런다는 얘기예요. 왜 그러냐면 워낙 그 매수세가 탄탄하고 어 그런 걸로 봐서는 그런 경향이 좀 있고요. 위로는 한 칠십 포인트에서 팔십 포인트, 아래로 칠십, 팔십 포인트 정도의 그 변동폭은 우리가 예상을 해봐야 됩니다만, 에, 그렇게 큰 변동은 없다. 위로 아래로 한 칠십, 팔십 포인트 정도, 빠지면 다시 오르고 오르면 떨어지고, 그러한 변동폭을 우리는 예상하고 매매에 집중을 해야 된다. 왜 그러냐면 선물도 그렇고 옵션도 그렇고 전부 만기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말하자면 어 이게 그 전부 정리해야 할 그 시간이 다가오는 겁니다. 그래서 어 위로 아래로 막 흔들어요. 예. 그때 여러분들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. 에, 너무 그 선물 옵션 만기주라고 긴장을 하지 않으셔도 어, 된다는 얘기입니다. 요사이 정말 그 미국장도 견조하고 우리나라의 유동성 장세 또한 진행되고 있으므로 큰 손들이나 외국인들이 그 외국인들과 또는 그 기관 투자가들이 집중적으로 핸들링하는 종목을 따라붙어 가지고 우리는 여기서 큰 수익을 내야 합니다. 거래도 그 백만 주 미만 되고 하향 트렌드 있고 뭐 움적거리도 않고 하루에 뭐 변동폭이 뭐 일, 이 퍼센트 정도 있는 종목들은 매매를 해봤자 큰 수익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에, 말하자면 그 제가 아, 저의 그 종목 그 선정 기준 같은 경우를 보면은 웅크리고 있는 종목이나 또는 뜨려고 하는 종목이나 정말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, 인자 밑에서 뜨는 종목들, 요런 것을 제가 이제 말씀을 많이 하죠. 그리고 세력이 있어도 좀 든든한 세력들, 이런 위주로 제가 종목 선정을 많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중해서 매매를 하면 좀 큰 수익이 날 듯 그렇게 보여지네요.
어, 그 다음에 저번에 말씀드린 그 동국제강, 드림텍, 대한금속 같은 경우는 조정 후에 다시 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오늘은 우리 대박님들에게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가지고 우량주이고 코스닥에서 진주 같은 그 종목이 있는데요. 그런 그 종목을 한번 오늘 말씀해 보고자 합니다. 제가 오늘 그 여러분들에게 한번 음, 소개하려고 하는 종목이 젬백스링크라고 하는 종목인데요. 그 이 젬백스링크는요, 그 말하자면 무선 인터넷 서비스 전문 기업으로서 유형 성장을 꾀하고 수익성 그 개선을 다변화해 가지고 이천십구 년 사, 사분기에 매출액이 팔십 퍼센트로 증가했어요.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흑자로 전환되고, 그러면서 발빠르게 지금 최신 시장을 공략해 가지고 외형 성장을 확대시키고 수익성을 개선해 가지고 시장의 독보적인 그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그 젬백스링크 이 기업은요, 앞으로의 그 성장 가능성이 월등히 높다. 그리고 칠천 원이 넘는 주가가 지금은 너무나도 많이 하락을 해가지고 외국인들이 오늘은 이 주식을, 외국인들이 오늘 이 주식을 상당히 많이 매수했어요. 요새 계속 매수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봤는데 지금 그 저점에서 뜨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면 좋은 수익이 날 듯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차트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세 번, 이게 이 거래량이요, 어, 천만 주가 넘습니다. 예. 이 거래량이 천만 주가 넘고 또 이 거래량이 또 천만 주가 천만 주, 이게 한 삼천만 주 되죠. 이 삼천만 주를 거의 잡았다고 해도 되죠. 이 말하자면 양봉, 양봉 그 거래량인데요. 아니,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참 희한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, 그러면서 쭉 섰어요, 주가가. 그리고 모든 이평선이 모아졌는데, 제가 이 종목을 이렇게 유심히 보니까 정말로 하향을 했어요, 하향을. 사실 밑에서 지금 솟구치려고 하는 종목입니다, 이게. 그런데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, 나름대로는 굉장히 또, 어, 터닝포인트적인 회사의 그 어떤 그 재무구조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어요. 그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 종목을 소개하는 겁니다. 나름대로는.
근데 어, 일하는 것 자체도 좀 상당히 그 무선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전문 기업이니까 좀 한번 뜰만하고, 그래서 어, 외국인들도 상당히 그 지금 매수를 하고 있어요. 그 이렇게 한번 음, 보여드리니까 관심을 꼭 가지면 손해볼 주식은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꼭 한번 이 세력이, 이 세력이 가만히 매집을 할 것 같아요. 이 세력이 분명히 이 세력이 이, 분명히 이, 이, 이 주식을 주워 담은 겁니다. 이 말은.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은 여기서 지지를 하고 이 뭐, 이 뭐 계속 한, 한 달 이상 여기서 멈춰놨죠. 이런 주식들이 에, 반드시 이게 뜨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한번 잘 보시고, 제가 그 대한금속에서도 이런 주, 이런 종목을 말씀드렸죠. 이렇게 쭉 해가지고 솟는 종목들, 이런 것들이 주가가 상당히 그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또한 외국인들도 많이 매수하고, 그래서 한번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는 겁니다. 관심 꼭 가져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파트론인데요. 이 파트론은 정말 이 주, 이 주식도 어, 굉장히 이 하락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제가 이 파트론은 코스닥 대형주입니다. 이게 십이월 결산 법인인데요. 아이티 부품주입니다. 이게. 그래서 이 파트론이라는 이 종목은 이 파트론이 생긴 이래 최고의 지금 그 매출을 올리고 있어요. 최고의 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해요. 그 자그마치 그 증가폭이 어 작년도 사, 사분기에요. 이천십구 년 오십칠 퍼센트, 영업이익이 무려 이백사십팔 퍼센트나 증가하고 단기 순이익이 오백오십육 퍼센트 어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. 이게. 근데 주가는, 주가는 이제 겨우 이제 육십일선, 음, 여기 본 장기 이평선도 못 넘었죠. 지금 코스닥에서 이렇게 하향을 하고. 근데 이 주식을 보니까 외국인들도 굉장히 그 선호를 하고, 그래서 눈에 띄는 거예요, 이렇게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주식을 가만히 보니까 이, 이 핸들링하는 이 세력이 만만치 않더라고. 이게요. 이게 한 육백만 주, 칠백만 주 되지 않습니까? 이러고 살짝 위에서 조정받았다가 오늘 바로 그냥 이 음봉을 감싸는 양봉으로 올려친 거예요. 그래서 이 모든 이평선을 뚫고 가면은 상당한 수익을 내지 않겠느냐. 굉장히 우량주입니다. 이게 코스닥에서. 그래서 제가 한번 정말 보기 드문 그 우량주를 하나 찾았는데요. 여러분들이 한번 소개를 시키는 겁니다. 아주 그 재무구조가 너무나 튼튼하고 또는 수익성이 좋고 배당도 많이 줄 겁니다. 이게 외국인들도 선호하고 한번 잘 보시라고. 정말 괜찮은 종목이에요. 그래서 제가 뭐 너무나 하락했고 인자 뜨려고 그러고.
그 다음에 이제 엘비세미콘입니다. 엘비세미콘은 코스닥에서 또 이 보기 드문 이것도 우량주입니다. 아, 이 우량주인데요. 이 반도체 제조업에 속해죠. 그 디스플레이 반도체 후공정 사업을 위해서 비메모리 반도체 중에서도 디스플레이 그 판넬에 사용되는 디디아이 매출이 편중되어 있어가지고 최신 공정과 함께 제품 다변화 일환으로서 어, 그 뭐, 어, 수익, 굉장히 그 수익을 많이 낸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, 아, 영업이익이 팔십삼 퍼센트 증가했고, 그 다음에 매출액도, 어, 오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고요. 장기, 그, 장단기 그 수익 증가율은 백십삼 퍼센트. 반도체 사업을 통해서 안정적인 매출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서는 굉장한 수익이죠. 그래서 회사가 너무나도 튼튼해요. 그런데 주가는, 주가는 이 지금, 음, 그렇게 뜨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떴기는 좀 어느 정도는 좀 상승을 했는데, 이제 어떤 세력이 지금 핸들링해서 올리려고 그래요. 여기서 지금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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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거래량이 오백만 주죠, 오백만 주. 이 만원짜리 오백만 주는 엄청난 게 오백억 가까이 들어온 돈인데요. 이, 이 오백만 주 이상이 거래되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 음봉이 나는데 거래 적고, 그래서 제가 이 주식을 유심히 봤는데요. 이런 우량주가 요렇게 지금 뜨는 주식은 아마 몇 안 될 겁니다. 거의 다 지금 이 꼭대기 지점 가가지고 다 있어요, 지금. 그 웬만한 주식들이 다 떠가지고 주식 매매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근데 지금 요걸 보시면, 아, 이 뭐죠? 이 엘비세미콘 이 주식을 보시면 굉장히 그 거래도 많이 되어 있고 지금 밑에서 솟구치고 있습니다. 예, 이런 주식들을 여러분들은 찾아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. 거래량도 만만치 않게 뜨잖아요. 뭐 파트로는 한 사백만 주, 이건 오백만 주가 넘고 뭐 보통 막 천만 주 이렇게 되니까, 제가 이백만 주, 백만 주짜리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바로 이 상한가로 직행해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많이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주로 제가 선정도 하고 바닥에 있는 거 또는 재무구조 이런 걸 봐서, 특히나 저는 세력이 확실한 그 핸들링을 하는 세력들, 이런 종목들로 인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그 선을 보이는데요. 꼭 매매할 자리가 있습니다. 매매할 자리가. 그래서 한번 꼭 말씀드리고요. 이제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지금 쌍포가 오늘 샀어요. 어, 이거 한번 세우는 이 세력이 뭐 이 지금 코스피 백 종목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 타, 기관 투자가들이 그 매수 매도를 보시면서 매매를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만은, 간혹 가다 보면 그런 것이 없이 세력이 집중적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예, 그런 계통의 그 종목 중에서 이제 현대제철은 아닙니다만은, 에, 지금 그, 어, 말하자면 요새 그 삼성중공업이라든가 두산중공업이라든가, 아, 두산인프라코라든가 무슨 뭐 그 대우 조선해양 같은 거 이런 그 삼 사 같은 경우는 큰 손들이 많이 좀 해당이 되겠죠. 근데 그것은 에, 들어갈 자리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잘 보시고. 그래서 제가 오늘 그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한번 조금 유심히 볼만한 종목이다. 양포들이 좀 사, 사고 있어요. 그리고 너무나 안 올랐기 때문에 거래가 지금 한번 소산, 이, 이 세력이 분명히 이 주식을 떠받치고 있을 겁니다. 자, 저는 그렇게 하고, 이건 코스피니까 한번 소개해 봤어요. 그리고 제가 드림텍, 요건 좀 조정, 조정 후에 분명히 갑니다. 여기서 끝난 주식 아닙니다, 이거. 배양금속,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끝난 주식 아니고, 동국제강, 요것도 끝난 주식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예, 근데 동국제강은 지금 그, 이, 그 투자 단기 과열 종목으로 묶였죠. 그래서 조정을 좀 받아야 되는데, 이 고공으로 대롱대롱 조정받으면 이게 분명히 좋습니다. 그리고 두산 인프라코어, 이것은 오늘 그 위에서 그 조정받았는데요. 어, 이런 것도 그, 그 말하자면 앞으로 그 좋은 호재가 두산 인프라코어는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점진적으로 좀 상승하지 않을까, 예, 조정받으면서 상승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너무나 좀 싸니까 두산 인프라코어도 이, 그 호재에 비하면 굉장히 주가가 못 올랐어요. 이 핸들링하는 세력도 대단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하네요. 네이버나 그 삼성전자를 팔아가지고, 삼성전자를 요새 팔아가지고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주식으로 뜬다는 사람들이 있어요. 또는 뭐 요새 알테오젠 같은 거, 알테오젠, 카카오, 네이버, 삼성전자를 팔아가지고 일로 간다는 거예요. 그런 주식, 그런 매매는 하지 말아 주십사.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네요. 지금 삼성전자는 조만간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를 이끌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종합주가지수가 그 어디까지 가는가 모르겠습니다. 난 분명히 이, 이런 그 조정 받으면서 가겠지만은 좀 랠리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팔아가지고 글로 간다는 것은 조금 어불성설입니다. 여러분들. 네이버는 그런대로 괜찮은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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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한번 이 세워놓은 이, 이, 이 세력, 요, 요, 요 거래량을 터뜨린 이 세력이, 예, 지금 위에서 놀고 있고, 어, 이 네이버는 그래도 괜찮아요. 그렇게 많이 올라진 않았는데 카카오나 알테오젠 요런 주식으로 간다는 것은 조금 말이 안 됩니다. 여러분들. 어, 요거 그냥 오는 사람만 다 팔아먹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거래량이 팍 죽어버렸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함부로 이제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예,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랬고.
그냥 그 제가 말씀드린 그 종목을 매매하면서 우리 대박님들에게 꼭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 그 주식 매매 스타일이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삼성전자가 이제 막 오르, 오르는 그 분위기인데요. 그동안 너무, 지, 너무 오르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다른 것 이거 매도해가지고 다른 거 산다? 조금 그 코스피 중에서는 그런 건 자살행위입니다. 심사숙고해서 하시고 세 배, 네 배 급등한 종목들은 절대로 매수해서는 안 됩니다. 지금은 지수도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. 주식, 아, 그 다음에 <coughs> 제가 말씀드린 그 종목을 관심 두시는 분들에게 초보 투자자나 직장인분들은, 직장인분들 또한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되도록 매매를 권유하지 않습니다. 그분들은 주식을, 그분들은 그 주식을 그 잠자고 있을 때 확실히 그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고 기다려달라 하는 그 스타일을 꼭 말하고 싶네요. 눌림목이 기냐 아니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 많은 숙련을 봐서 어, 공부를 해야 됩니다만, 아, 이 파트론도 어, 주가가 가서 보면은 이게 눌림목이죠. 이게 눌림목입니다. 이게 파트론도. 근데 에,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종목에서 매매를 해야 한다는 것은 원칙이지만 단기 고점에서 손해가 날까봐 신중한 매매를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. 주식 매매는 장단점이 있기에 자기 본인만의 그 장점을 살려가지고 꼭 매매를 해주십사. 아, 그리고 부동산 시장에서도 꼭 꼭대기를 잡는 사람이 있듯이 주식에서도 꼭 꼭대기를 잡는 분들이 부동산보다도 백 배, 천 배 더 많다고 그래요. 제 방송을 들으시고 어느 분들은 삼백 퍼센트 이상의 그 수익을 내는 분들도 있겠지만 백 퍼센트, 오십 퍼센트 손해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. 왜 나는 손해를 보는가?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. 그렇다면 나의 매매에 어떤 문제점이 없는가? 스스로 많은 공부와 터득을 한 후에 주식을 매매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대박님들이 주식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 노하우를 제가 하나 꼭 소개해드리고, 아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, 에, 초보 투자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, 어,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것이 참 좋은데, 그 이게 고점에서 따라붙어 가지고 매매를 하다가 보면은 굉장히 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양봉인 경우에는 좀 덜한데 음봉인 경우에는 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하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신중해서 매매를 꼭 정말 당부드리고요. 팔월 중순이나 그때까지는 괜찮겠지만은 그 정도로 어, 지나면 아마 공매도에 대한 공습이 엄습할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에, 제가 항상 말하건대 그 그냥 지금은 뭐 공매도나 이런 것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만은 어, 조금 음, 중기적인 문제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지금은 워낙 매수 대기 자금과 외국 시장들이 좋고 분위기도 좋으니까 조정을 받아도 장중에서 장중 조정으로 끝나지 않는가, 뭐 이런 스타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시고 매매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. 아, 뭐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요. 다음 장, 다음 영상에서 어, 좋은 영상을 가지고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